정말 오랜만에 FM을 플레이했습니다. 신작 FM26 발전 많이 했네요. 특히 인게임 그래픽과 모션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 직접 한번 보시죠. 원더골 TOP10 준비했거든요. 아, 이거 보면 FM26 땡길겁니다. Let's go! 십 위입니다. 브렌트포드의 기가 막힌 팀플레이 골. 아크 정면에서 삼자 패스 기가 막혔죠. 아워니! 아, 좋아요. 아워니 담스고르. 그리고 티아고 다시 한번 아워니에게. 아, 뷰티풀. 스켈리가 반대 길게 봅니다. 마두에케 잘 잡아놓고 헤드골! 야! <laughs> 야, 왼쪽 구석 정확하게 노렸습니다. 구 위에 이어서 팔 위 아스날의 요케레스 잡아놓고 곧바로 마무리. 아, 요케레스. 야, 멋있습니다. 오른발로 잡아놓고 왼발로 마무리. 칠 위는 아일랜드와 포르투갈의 월드컵 예선 경기였고요. 메카티아 퍼스트 터치 아름답습니다. 깔끔한 피니쉬. 야, 이 퍼스트 터치 방향이 기가 막혔습니다. 메카티아. 이번 골은 챔피언스리그에서 터졌습니다. 비니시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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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니시우스. <laughs> 아무도 못 막죠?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끝입니다. 첼시와 모나코 챔피언스리그 경기, 페드로 네투가 오 위를 기록합니다. 이야, 페드로 네투 순간 가속이 돋보였고요. 모나코의 측면을 완벽하게 파괴했습니다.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토트넘과 맨유의 경기, 마티스 텔이 폭발합니다. 아, unbelievable. 삼 위는 여자 축구입니다. 에프씨 바르셀로나 마필레온 프리킥! 좋게 한 삼십 미터는 돼보는데요. 기가 막히네요. 길게 올려주는 도르그, 마즈라위, 그리고 길모! <laughs> What a finish! FM26 원더골 TOP10 영광의 일 위입니다. 여자 축구에서 나왔습니다. 브라이튼의 키코세이케. 와, 와, 대박. 이게 되는구나. 이거 진짜 메시 플레이인데? 와, <laughs> 뭐야. 와.